네, 이제 저희 두 번째 동작은 복부와 우리 등을 힘을 길러주는 동작을 같이 배워보실게요. 다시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앉아주시고, 그 다음에 항상 골반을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키 커지는 느낌으로 그렇지 앉아주실게요. 마시고 내쉬는 후에 천천히 꼬리뼈를 말고 말고 말아서 이렇게 천천히 누우실 거예요. 옳지, 좋아요. 머리에 매트가 올라오도록 쭉 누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양손으로 목 뒤를 깍지를 끼셔서 머리가 아니라 목을 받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턱을 밀어내면서 올라오시면 옆목에 힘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반드시 상체가 올라온 동작 할 때는 턱을 당기신 상태에서 뒷목을 쭉 늘리는 느낌으로 올라오실게요. 준비해 보실게요. 여기서 양손으로 머리 받쳐주시고 이런 동작을 같이 하셨다가 올라와서 오른손 터치해서 밀어내고 밀어내면서 밀어내서 머리 터치 5초 버티셨다가 내려오는 동작을 우리 같이 5번 정도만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다시 양손으로 목뒤 깍지를 끼시고 그 다음에 마시고 팔꿈치는 살짝만 모아주실게요. 내쉬는 호흡에 괄약근을 쫄고 배꼽을 매트 바닥으로 후 누르시면서 머리 떼주고 등이 떼져요. 자, 다시 이거 5개만 반복 먼저 다운 내려오셨다가 마시고 다시 둘, 후 올라와요. 자, 다시 다운, 다시 마시고 셋, 후. 자, 다시 다운, 다시 넷, 후. 목을 받치고 있어요. 자, 다시 다운, 다시 다섯, 후 올라오셨죠? 왼손으로 머리 받쳐주시고 오른손 무릎 터치, 쓸어올리기 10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목에 푸시고 다섯, 후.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있어요. 이거 여덟, 후, 아홉, 후, 열. 밀어내서 거기서 머리 깍지 버텨요. 5초 하나, 둘, 셋, 넷. 더 올라오셨다가 내려가실게요. 이제 왼쪽 가보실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올라오세요. 오른손 머리 받쳐주시고 왼손 터치 10번 쓸어 올리기 하나, 후, 둘, 후, 셋, 후. 목에 힘 들어가지 않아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상복부 힘, 여덟, 후, 아홉, 후, 열. 머리 받치고 버텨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가실게요. 이거 많이 아프시죠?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한 세트씩 한 번만 더 가보실게요. 다시 양손 머리 받쳐주시고 바로 연결해서 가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 밀어내면서 배꼽을 집어넣는 힘으로 up. 다시 오른손 무릎 터치하시고 10번 쓸어 올리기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머리 붙이고 5초 뒤 하나, 힘드시면 쉬시고 둘, 셋, 넷, 다섯 내려가실게요. 어머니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올라오시고 왼손 무릎 터치 10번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버티고 5초 뒤 하나, 둘, 셋, 넷. 좀 더 올라오셨다가 내려가실게요. 아, 이게 상복부가 많이 아파요. 자, 그 다음에는 복사근 운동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저는 다리를 이렇게 내리고 하다가 점점점 다리를 이렇게 떼면서 하실 텐데 다리가 잘 안 떼지거나 상체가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회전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 분들 억지로 올라오게 되면 허리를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을 내려놓고 하셔도 괜찮고 발을 내려놓고 해도 허리가 힘 들어간다. 그럼 이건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양손으로 다시 머리를 받쳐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주시면서 뒷목 길어지게 중앙으로 올라가실게요. 상체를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면서 오른 무릎이 왼쪽 팔꿈치 터치예요. 자, 이때 오른쪽으로 쏠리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시 바로 반대쪽 둘 터치 후. 자, 다시 셋, 후 10개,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목을 받치셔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손으로 목을 받치세요. 다시 후, 아홉, 후, 열, 후. 한 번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슬렁자는 요렇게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후. 다리 내려놓아 주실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는 상복부 하셨죠, 복사근? 이제는 세 번째는 하복부 운동을 들어가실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기역자 올린 상태에서 오른다리가 올라가게끔 다리를 살짝 꼬아주시고 팔 어깨 바닥에 꽉 눌러요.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활짝 열으신 상태가 되셔야 돼요. 발끝은 포인해 주시고 꼬리뼈를 말아서 엉덩이로 뼈 들었다가 내려오는 동작이신데 내려올 때 쾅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복부힘으로 버티시면서 내려오셔야지 되세요. 이 동작을 10번을 하시고 두 번째는 올라왔다가 천장을 발가락 찌르기까지 들어가시고 천장을 찌르기. 처음에는 엉덩이만 들어요. 처음에는 엉덩이만 엉덩이 들었다가 찌르면서 내려오는 동작을 해주실게요. 엉덩이 들어오는 건 10번 하시고 천장을 찌르는 거는 20번. 우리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준비하시고 팔을 바닥에 꽉 눌러놓고 뒷목 길게 늘리신 상태에서 턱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오른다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세요. 다리는 살짝 주먹 하나 간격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마시고 내쉬고 10번 가보시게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엉덩이를 저요. 다섯, 엉덩이를 여섯, 후, 일곱, 뒷목 길어지시고 여덟, 후, 아홉, 후, 열. 이제 천장 찌르실게요. 하나, 찌르고, 둘, 엉덩이 up 찌르고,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아홉, 엉덩이를 말아서, 엉덩이를 말아서 한 번 더, 후. 힘드시죠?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셋, 살짝만 들으셔도 돼요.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후. 잘하셨어요. 배가 막 차들어 걸어가죠. 자, 지금 했던 동작들을 10개씩만 우리 반복을 해서 연결해서 한번 가보실게요. 나는 10번 이상을 할 수 있어 하신 분들은 하면서 일시 정지를 시켜놓고 계속 계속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먼저 양손으로 받쳐주시고 다리는 골반 넓이, 팔을 살짝 바닥에 한번 떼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가 올라와서 팔은 놓지 않은 상태에서 크런치만 가실 거예요. 준비해 보실게요. 10번. 마시고 팔 모아서 내쉬는 호흡에 후 올라오세요. 다시 다운, 다시 둘, 후. 자, 다시 셋, 후. 다시 넷, 후. 다시 다섯, up. 마시고 여섯, 후. 일곱, up. 여덟, 후. 아홉, 후. 열. 이제 대각선 올라오면서 오른 무릎 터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터치. 여덟, 터치. 아홉, 후. 열. 이제 발을 좀 떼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끈적이게 과녁 맞추듯이 한 곳만 찌르세요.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바로 연결해서 손은 바닥에 내려놓고 왼다리가 이번에는 올라가게끔 해주실게요.
자, 10번씩 한번 가보실게요. 준비. 꼬리뼈를 말아서 엉덩이를 up, down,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팔 바닥에 완전히 꽉 누르세요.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천장을 찌르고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무릎이 너무 내려가지 않도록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잘하셨어요. 배가 단단해지는 게 느끼셨을 거예요. 스트레칭 한 번만 해주실게요. 왼다리를 아래로 쭉 뻗고 오른다리를 접어서 왼무릎 위에 올리시고 오른손을 사이드로 벌리시고 왼손은 오른 무릎 바깥 부위 터치하시면서 안쪽으로 누름과 동시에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 릴렉스. 둘, 마시고 셋, 5초 동안 멈춰보실게요. 마시고 넷, 다시 다섯. 자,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다리를 접어서 세워주시고 무릎 바깥 부위 터치, 왼팔을 벌리시고 자, 시선 바깥쪽 반대쪽 바라보시면서 눌러주실게요. 자, 둘, 무릎을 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실게요. 셋, 마시고 넷, 다시 다섯. 자, 그 다음에 천천히 힘을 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조심해서 이렇게 옆으로 디디셔서 이제 엎드려서 우리 swan 동작 들어가 보시고 등 운동이에요. 여기서 머리가 엉망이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깨 아래 팔꿈치를 딱 두시고 다리는 어깨 너비 벌리셔서 turn out에서 엉덩이의 허벅지 안쪽을 꽉 모아주실 거예요. 이때 이렇게 기대지 마시고 플랭크 할 때처럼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날개뼈 사이를 쭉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끔 해보실게요. 자, 다시 한번 쳐줘보실게요. 고개가 빠지죠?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머리를 쭉 옳지. 그래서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끔. 그 상태에서 겨드랑이 안쪽에 연피 한 자루 있다 생각하면서 팔을 몸통에 살짝 붙여서 겨드랑이 꽉 조이세요. 그러면은 겨드랑이 안쪽에 팔 안쪽에 힘이 지금 딱 들어가요. 자, 그 힘을 푸시면 안 돼요. 그 힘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턱을 당겨놓고 정수리부터 올라가시고 코끝, 턱, 가슴 순으로 쭉 올라가다 못해서 살짝 겨드랑이 조인 느낌 유지하시면서 팔꿈치가 살짝 들리시면서 좀 더 올라가시는 거예요. 배 힘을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팔 안쪽에 힘이 지금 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다 내려갈 때는 배가 내려가고 팔꿈치 내려놓고 가슴, 턱, 코끝, 정수리가 내려오셔야 돼요. 다시 팔꿈치 밀어내시고 팔꿈치를 더 머리 더 밀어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다시 이마, 코끝, 턱, 가슴, 팔꿈치를 떼면서 올라오세요. 이렇게 팔꿈치 옳지 스톱. 이때 이렇게 기대시면 안 돼요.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하시고 팔꿈치는 너무 펴있지 않도록 팔꿈치 몸에 딱 붙여서 팔꿈치가 바닥을 바라보고 있어요. 더 가슴을 천장으로 쭉 밖으로 뱉고 팔꿈치, 가슴, 턱, 코끝, 머리 손으로 다시 한번 더 해보실게요. 다시 한번 더 마시고 내쉰 호흡에 어깨를 여시고 겨드랑이를 조이신 상태 그대로 배를 하 잡아놓고 시선이 올라왔죠? 몸에 딱 붙여서 그대로 살짝만 떼, 옳지, 여기까지만 떼시는 거예요. 여기 안쪽의 힘으로 등에 턱 엉덩이까지 쓸어내리고 배를 하 집어넣으시면서 배꼽에서부터 가슴 앞목을 쭉 좀 더, 좀 더 올라가시게요. 어깨 길어 멀어지시게. 다시 팔꿈치 내려놓고 가슴, 머리 다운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쉰 호흡에 어깨를 열고 겨드랑이 등을 조이시면서 가슴을 천장으로 쭉 팔을 좀 더 떼주실게요. 옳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텨마시게요. 하나, 팔 힘도 들어오지만 등 힘으로 올라오려고 하실게요. 팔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둘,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올라오고 다시 셋, 5초만 다시 넷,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다섯, 다운 내려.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 힘 들어오시고 여기 팔 안쪽에 힘 같이 들어오셨을 거예요. 너무 잘하셨어요. 피곤하시니까 <laughs> 우리 스트레칭을 좀 해주실게요. 이렇게 무릎을 끌어주시고 자, 중간 정도 오셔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엉덩이 높이 가슴 바닥으로 꾹, 다리는 안 모으셔도 돼요. 그냥 편안하게 벌리셔도 상관없으세요. 발등은 내려놓아 주시고 손으로 밀어내서 가슴 턱 바닥으로 꾹 눌러서 5초 동안 멈춰 보실게요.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둘, 다시 셋, 넷, 지금은 등이 펴지고 있어요. 다섯, 등에 굽지 않도록 등을 계속 바닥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다섯, 아기 자세로 돌아오실게요. 엉덩이 뒤꿈치 꽉 누르시고 다리를 모으셔서 손은 팔 옆에 내려놓고 정수리를 콕 찍어서 공처럼 이렇게 말아서 휴식. 몸의 긴장감 다 풀어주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감 더 없도록 엉덩이를 뒤꿈치 꽉 누르면서 배꼽 바라보면서 천천히 상체를 이렇게 세워 주실게요. 잘하셨어요. 두 번째 동작 마쳤습니다.